아, 여러분들, 어, 지금 저 오늘 저는 지금 어디요? 어, 카메라 렌즈 클리닝을 받으러 회현역까지 왔습니다. 저 김포 사는데 회현역까지 와버리고야 말았어요. 어, 오셨죠? 음. 자, 여기서 이제 그냥 직진만 하면 됩니다. 아, 오늘 어, 제가 우리 비디오박스 여러분들에게 제가 몇 가지 어, 팁들 좀 컨텐츠를 찍어보기 위해서 이렇게 카메라를 좀 들었습니다. 어, 우선 오늘 제가 여러분들과 함께 다뤄볼 주제는, 오늘 선정할 주제는 카메라입니다.
Are you ready for the comeback? You know we the ones that. Let me see them hands up all the way front back. Yeah, this the comeback.
어, 많은 분들이 카메라 뭐 사야 되는지 몰라요. 영상 처음 시작할 때 카메라를 뭘 사야 되지? 라는 이런 어, 질문들을 굉장히 많이 받아요. 카메라를 뭘 사야 될까? 그래서 오늘은 기본적으로 영상을 전문적으로 한다라는 가정하에 영상을 진행을 할 거고요. 그래서 어, 뭐 막 말도 안 되는 거 있잖아. 막 오십만 원짜리 카메라, 이십만 원짜리 카메라, 이런 뭐 말도 안 되는 거 말고 좀 그래도 어느 정도 논리가 들어먹히는 거 선에서 얘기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카메라에는 종류가 크게 두 가지가 있어요. 디에스엘알이랑 미러리스가 있습니다. 근데 뭐 여기서 오늘 영상 전체에서 디에스엘알은 아예 생각도 안 할 거예요. 왜냐? 어, 캐논은 아직도 디에스엘알로 막 내놓거든. 영상용이라고 막 시네마급이다 막 이러면서 아무 쓰잘데기 없는 거예요. 어. 디에스엘알 왜, 왜 디에스엘알이 쓸모가 없냐? 디에스엘알의 뜻은 Digital Single Lens Reflection이라고, 그 센서 앞에 거울이 하나 있어요. 그래서 그 거울이 있음으로 인해서 뷰파인더로 그 사물을 좀 더 현실적으로 볼 수 있게 도와주는 도구인 거죠. 근데 영상 찍을 때 그 렌, 그 렌즈 앞에 있는 미러가 위로 올라가요. 왜냐면 센서를 막고 있으면 영상을 찍을 수가 없으니까. 그런데 무겁고 불필요하게 두껍고 아무런 쓸모가 없는 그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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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놈이에요. <laughs> 그래서 오늘은 미러리스에 대해서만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거의 다 왔어요. 이렇게 토크를 하다 보니까 금방 옵니다. 아, 근데 아, 오는 게 개 힘드네. 와, 근데 나 제대로 온 거 맞니? 아, 제대로 왔어. Sun photo. 뺨.
오케이. 여기에 제가 지금 쓰고 있는 이 렌즈를 클리닝 받을 수가 있습니다. 출입문 여는 법. 오케이. 오케이. 네, 여기 혹시 그 탐론 렌즈 클리닝 받으려고 하는데요. 아, 어, 여러분들 다, 끝- 다 끝났어요. 어, 약간 레전드였던 게 여기 탐, 제가 탐론 렌즈 쓰거든요. 탐론 렌즈 여기가 되게 평이 좋아요. 왜냐면은 지금, 지금 저는 에이에스 같은 경우도 뭐지? 지금 제가 깜빡하고 정품 등록을 안 한 제품이었는데, 원래는 정품 등록 안 하면 이거 유상으로 클리닝 받을 수 있거든요. 이만 원 정도 들어요. 제가 외부 클리닝이 아니라 내부 클리닝이라서 이만 원 정도 드는데 시간이 한 의외로 십 분, 십오 분밖에 안 들어. 그래서 약간 망했는데 제가 학교 갈 때까지 지금 거의 한 네 시간 반 이렇게 남았는데 뭐 그건 그렇고 뭐 좋습니다. 어, 무상으로 해줬어요. 네, 그래서 아까 이어서 얘기를 마저 해보면은, 그래서 오늘은 미러리스에 대해서 얘기를 해볼 겁니다. 미러리스의 중에서 어떤 카메라가 좋냐라고 얘기를 해볼 건데, 오늘은 거의 그냥 뭐 이런, 이런 게 좋을 것 같아요가 아니라 그냥 답을 내려드리는, 그냥 명쾌하게 그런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로, 만약에 아, 내가 아직 카메라는 아직 사본 적이 없는데 입문은 해야 되고, 해야 될 것 같고, 아, 요즘 사실 요즘 포케이 시대잖아요. 포케이 시대. 포케이 시대에 포케이가 안 되는 카메라를 산다? 이거는 어, 마치 남들 다 자동차 타고 다니는데 나 혼자 마차 타고, 마차 타고 가겠다 이런 느낌이거든요. 그래서 어, 여러분들은 제가 봤을 때는 한 알파 육천오백이나 육천사백 정도 구매를 하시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 육천사백, 육천육백 막 이런 거는, 육천육백은 사실 그 돈이면은 알파 세븐 마크 쓰리 사거든? 에이 세븐 씨나? 왜 그렇게 돈을 쓰게 만드는지 모르겠는데 여튼 그래요. 그리고 아, 뭐 다음에 또 뭐가 있어? 어, 그렇게 해서 알파 육천오백은 사실 예전에 나온 기종이기도 한데 일단 가격이 저렴해요. 현재 바디 가격이 백만 원이 안 돼요. 그래서 백만 원이 안 되는 가격 때문에 저는 좀 추천을 드리고, 아마 지금 육천사백도 마찬가지일 거예요. 알파 육천사백도. 근데 뭐 저는 두 가지 추천드리고, 굳이 두 가지의 다른 점이 있다면 알파 육천오백은 녹화 제한도 있어요. 그리고 발열 이슈도 있고, 그리고 어, 또 뭐가 있냐면은 배터리 수명이 굉장히 짧아요. 저 일 일 일 스벅 해야 되거든요. 잠시만요.
오케이. 오, 가까워 가까워. 그런 약간 안 좋은 약간 이슈들이 있긴 하지만 육천사백은 이제, 그러니까 육천오백은 근데 대신에 in-body stabilizer가 들어있어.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은 손돌방이 들어있다는 얘기예요, 바디 안에. 근데 육천사백은 바디 안에 손돌방이 안 들어있어. 그럼 어떻게 해야 돼? 비싼 렌즈를 사야 되겠죠, 그죠? 비싼 렌즈를 사지 않으면 감당이 안 돼. 뭐 말인지 알겠죠? 어, 뭐 일단 두 가지 여러분들이 좀 고민을 해보시는 게 추천을 드립니다. 뭐 돈이 좀 여유가 있다 하면은 뭐 육천사백에 좋은 렌즈 하나 사시는 거 추천드리고, 어, 그런 식입니다. 자, 그렇게 해서 일단 crop body에 대해서 알아봤어요. 근데 아, 난 이미 crop body도 써봤고, 그 다음에 나는 솔직히 이제 full frame으로 한번 넘어가고 싶어. 그러실 수 있어요. full frame으로 넘어가시고 싶으실 수 있습니다. 저 충분히 이해해요. 제가 full frame 넘어오고 나서 crop body 아예 안 쓰거든요. 근데 어, 그 전에 여러분들한테 꼭 드리고 싶은 말씀이 있습니다. 한 번에 너무 좋은 body로 갈아탈 경우에 오히려 역효과가 난다라는 거예요. 왜? 왜 역효과가 나냐? 제대로 기능을 알지 못하고 충분히 연습이 되지 않은 상태에서 full frame으로 넘어갔을 경우에, 너무 좋은 body로 넘어갔을 경우에 적응이 안 됩니다. 그 다음에 그 기능을 다 못 써요. 그러니까 이삼백만 원 써도 이삼백만 원어치의 영상을 못 만든다는 얘기야. 그래서 그런, 그런 점들이 굉장히 어, 단점으로 꼽히지 않을까 싶은데, 일단 문제는 스타벅스 어딨냐. 아, 이렇게 쭉 가면 되겠다. 오케이. 일단 그럼 full frame으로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일단 요새 소니에서 정말 많은 제품들이 나왔습니다. 정말 제가 지금 쓰고 있는 이 카메라 시네마 카메라인데 어, 가격이 오백삼십만 원이에요. 근데 이거는 추천드리진 않고 저처럼 일정한 수익이 있거나 그런 어떤 경우에 이걸 충분히 감당할 수 있는 경우에만 구매하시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 이 full frame도 사실은 저렴이들이 있어요. 지금 full frame 중에서 보급기 라인으로 나온 거는 알파 세븐 C예요. C. 근데 알파 세븐 C는 저는 별로 추천하진 않습니다. 왜냐면은 어, 전자 셔터막이라는 게 있는데 그 기능이 안 꺼져요. 근데 알파 세븐 엠 쓰리는 그거보다 좀 늦게 나왔음에도 불구, 불구, 불구하고 어, 사실 걔는 거의 뭐 약간 그런 느낌이야. 거의 그 끝판왕으로 나왔기 때문에 뭐 안 되는 게 별로 없습니다. <clears throat> 근데 단점은 녹화 제한이 있다는 거. 어, 알파 세븐 C는 내가 알기로는 녹화 제한은 없어. 근데 알파 세븐 엠 쓰리는 녹화 제한이 있어요. 제가 알파 세븐 엠 쓰리 쓰고 있는데 녹화 제한이 여전히 있습니다. 일장일단이 있거든. 알파 세븐 엠 쓰리는 지금 현재 바디 값이 매우 저렴한데 어, 알파 세븐 C는 저렴하지도 않으면서 어, 약간 불만족스러워요. dynamic range도 넓지도 않고 그런 점들이 약간 아쉽다라는 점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게 지금 제가 말씀드린 이 두 가지 카메라가 어, 중급기, 그러니까 나는 어느 정도 이제 준 아마추어나 아 세미 프로로 넘어가고 싶어 하시는 분들한테 추천을 드리는 그런 카메라고요. 자, 이제부터 프로입니다. 어, 여기서부터는 가성비, 가격 이딴 거 아무것도 없어. 여기서 딱 하나야. 뭐냐? 네, 밖에서 얘기 좀 하다 갑시다. 지금 이 프로 영역부터는 어떤 느낌이냐면은 일단 거의 차 한 대 값 쓴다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제가 앞서서 말씀드린 이 여러 가지 네 가지 정도의 카메라가 있죠. 뭐 육천오백, 육천사백, 알파 세븐 씨, 알파 세븐 엠 쓰리 이런 것들을 쭉 거쳐서 어, 나는 이제 프로급으로 넘어가고 싶어 라고 하시는 분들 바로 지금부터 집중을 해주시면 됩니다. 일단 첫 번째 알파 세븐 에스 쓰리, 그 다음에 알파, 아, 알파래 에프엑스 쓰리가 있어요. 제가 지금 쓰고 있는 게 에프엑스 쓰리인데 두 개의 가격 차이는 대략 삼사십만 원 정도밖에 차이가 안 나요. 근데 야, 너 솔직히 삼사십만 원 그렇게 가볍게, 가벼운 돈이라고 얘기할 수 있어? 라고 말한다면 절대 그럴 순 없지만 어, 이 프로덕션 세상에서는 삼사십만 원은 사실 큰 돈은 아닙니다. 저 같은 경우에도 어, 이 가방에 이 카메라 빼고 있는 것만 해도 일단 한 이삼백이 넘거든요. 그러니까 제가 한번 걸어 다닐 때마다 거진 차 한 대가 움직이는 거랑 같은 거라고 보시면 돼요. 이게 그 정도의 어떤 그냥 가벼운 정도의 그 액수입니다, 프로덕션 라인업에서는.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그냥 에프엑스 쓰리를 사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제가 에프엑스 쓰리도 써봤고 알파 세븐 에스 쓰리도 써봤어요. 근데 그 두 개를 써보면서 여러 가지 느꼈는데, 제가 가장 크게 느낀 거는 시네마 라인업이라서 확실히 영상 특화로 나온 것보다 영상용으로 나온 게 더 좋겠죠. 그래서 저는 알파 세븐 에스 쓰리 물론 아주 좋은 카메라고 아주 아주 괜찮은 그런 친구입니다. 그러나 에프엑스 쓰리가 훨씬 더 좋다 라는 점을 말씀드릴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지금 제가 터치를 하면은 제 눈을 인식을 합니다. 그래서 제가 옆으로 가도 뒤로 가도 앞으로 가도 저를 완벽하게 따라오는 걸 볼 수가 있어요. 이런 기능도 물론 에스 쓰리에도 있습니다만 어, 여러 가지 면에서 어, 성능 면에서 제가 리뷰로 다시 말씀을 드리게 될 거고요. 자, 일단 에스 쓰리랑 에프엑스 쓰리 얘기를 했어요. 근데 어, 나는 근데 이 두 가지 보기만 있는 건 아니잖아. 당연히 맞습니다. 어, 뭐 여러 가지 라인업들이 있는데 현실적으로 말씀을 좀 드려보도록 할게요. 에프엑스 식스, 에프엑스 나인이 있어요. 뭐 제가 뭐 레드 코모도로 넘어가라 이런 얘기 하고 싶지도 않아요. 에프엑스 식스와 에프엑스 나인이 있는데 그거는 진짜 제대로 된 시네마 라인업인 겁니다. 에프엑스 쓰리 같은 이런 어, 어설픈 포지션의 시네마 라인이 아니라 정말 제대로 된 시네마 라인업인 거예요. 물론 이 에프엑스 쓰리도 제대로 된 라인업은 맞습니다. 자, 그런데 그래서 가장 중요한 거는 에프엑스 라인업을 다 구축하려면 돈이 얼마나 들까요? 일단 바디만 기본적으로 천만 원, 이천만 원 그냥 가볍게 넘거든요. 제가 지금 여태까지 말씀드린 그 부분들은 저는 어디까지나 소형 프로덕션에 대해서 말씀을 드린 거예요. 저 같은 경우에 제가 여태까지 카메라에 대략 한 삼, 사천만 원 정도를 썼어요. 근데 이 삼, 사천만 원이라는 거가 사실은 현실적으로 봤을 때 어, 결코 비싼 돈은 아니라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만약에 어, 어떤 카메라를 장만하고 싶다라고 할 때 지금 당장 본인이 감당할 수 있을 정도의 라인업을 구매를 하셔서 점점 점점 실력을 쌓아 올라가시는 거를 추천을 드려요. 많은 분들이 제일 실수하는 게 그겁니다. 나 돈 생겼어? 좋은 거 사야지. 제일 문제예요, 그게. 약간 그런 느낌? 나 오, 오늘 운전면허 땄는데 나 돈 있다고 람보르기니 뽑은 거야. 그러면 사고 나죠. 그런 것처럼 어, 이 카메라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씩 하나씩 밑에서부터 밟고 올라와 줘야 되는데 벌이 지나가네. 하나씩 하나씩 아래서부터 조금씩 조금씩 위로 올라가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영상용 바디를 사실 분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그리고 무엇보다도 제일 중요한 거는 그 제가 리뷰를 여러 가지를 보다가 진짜 약간 어이가 없, 없는 것 중에 하나가 있었어요. 뭐냐면은 알파 세븐 에스 쓰리 사놓고 사진 화질이 안 좋다 이런 소리 하는데, 아니 사진용 바디가 아닌데 왜 그 자꾸 사진 그거 하려고 그러는 거예요? 리뷰도 여러분들, 여러분들 리뷰 정말 꼼꼼히 보셔야 됩니다. 정말 리뷰 꼼꼼히 보셔야 되고, 정말 뭐랄까, 아니 영상, 그러니까 영상용 바디에다가 약간 그런 거야. 람보르기니를 샀어. 근데 왜 승차감이 안 좋아? 이 얘기 하는 거야. 그러니까 그럴 거면 롤스로이스 샀어야지. 그죠? 그래서 어, 그렇다는 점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사진에, 사진이랑 영상을 병행하고 싶다라고 한다면 영상 특화 바디를 절대 사면 안 됩니다. 왠지는 뭐 말 안 해도 알 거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고요. 어, 오늘 어, 비디오 박스 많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다음 이 시간에 여러분들이 뭐 알고 싶으신 거나 뭐 배우고 싶으신 게 있으면 저한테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그 부분에 대해서 또 한번 영상으로 남겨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너무나도 감사드리고요. 저는 다음 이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어우 씨, 카메라 놓고 갈 뻔했어.
With no cap, huh? This is the return of the one. You ain't see him coming, you just heard drums. They've been ready for the battle. Any person that comes got the weight of the world on them, yeah, they too strong. I might have been down, not out. It's on sight, you gon' figure that.